이번 earning call에서 조비는 기체 판매나 직접 서비스 운영 등 어떠한 비즈니스 모델도 FAA 인증된 기체, FAA 인증된 시뮬레이터, 제조 노하우와 대량 제작 역량이 없으면 의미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기체 형식 인증이 없으면 MOU를 통한 선주문이 실제 구매 계약으로 이어질 수 없으며, 인증된 시뮬레이터가 없으면 파일럿 양성이 불가능하고 생산 인증이 없으면 대량 생산이 불가능합니다. 생산 인증은 형식 인증 받은 설계와 동일한 품질로 수백, 수천 대의 기체를 대량 생산할 수 있다는 FAA의 보증으로 본격적인 양산과 사업을 위해 반드시 획득해야 합니다. 볼로콥터는 2023년에 누적 선주문 500대를 돌파했으나 형식 인증과 생산 인증을 받지 못해 양산 불가 상태로 2024년 12월 파산하였습니다. 자, 릴리움은 누적 선주문 780대 중 약 600대가 구속력 없는 주문으로 확인되어 실질적인 수익 창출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조비는 의미 없는 선주문 대신 기체 인증에 집중하며 현재 FAA 형식 인증 진행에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현재 조비와이어의 경우 1위 선두 업체로 실질적인 마무리 단계인 4단계의 62%까지 진행한 상황이며 서비스 시작까지 불과 몇 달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항은 중국 규제 당국으로부터 형식 인증은 받았으나 인구 밀집 지역 및 야간 비행 금지, 120m 이하 비행 등 과도한 제약이 부과되었습니다. FAA는 조바이 기체를 교통수단으로 심사하며 매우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고 있어 중국보다 인증 속도가 느린 이유이긴 하지만 최근 들어 인증 속도가 점차 빨라지고 있고 곧 추가될 기체까지 포함하면 FAA의 인증 속도는 더 빨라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N5IGX, N54CX, N5EA의 세대로 비행 시험을 진행 중이며 다섯 번째 기체 제작이 막바지에 다다라 FAA 인증 진전이 기대됩니다. ALM 매수매도 추천 아닙니다. ChoWorld였습니다. 감사합니다.